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분점 내셔야 되겠어요. 분점.
무슨 문제
웬 사람들이 저렇게 막 그냥 우리 점심 먹으러 갔다가 지금 쫓겨났잖아요.
아,
주인이 쫓겨나는 식당.
사람이 좋으면은 사람이 모이듯이 영업도 마찬가지.
아니, 주인이 밥을 먹으러 갔는데 주인이 먹을 자리가 없어요. <laughs> 구암막국수. 이게 아니라 평상시에도 보니까 차가 늘 있더라고요.
그래.
이렇게 보니까 그 옆에 서한건축이라고 지금 그 젊은 분들이 작업을 하네요.
예. 아,
젊으신지 뭐 <laughs> 연세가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예.
예. 이쪽으로 이사 온 신지가, 예.
처음에 저 사장님이 인간성부터 기본이 다 갖춰진 사람이야.
아, 그건 좀 검증을 해봐야지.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아니, 그건 이제 내가 봤을 때,
<laughs> 아니, 의장님이 좋으시니까 그런 거지. 또, 저기, 인간성은 상대적이라서.
아니, 아니.
<laughs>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야, 인간성 좋은 사장님입니까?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의장님이 아주 칭찬이 잦아오시더라고요.
아, 예, 고맙습니다.
이야, 서한건축이네요.
네, 맞습니다.
건축은 얼마나 하셨습니까?
한 20년 넘게 했습니다.
20년 넘게요.
네, 네.
그럼 지금 한 50대 초반이시?
초반입니다. 네, 네.
이야, 대단하십니다. 20년 넘게 하시고.
네.
지금 이런 건축을 기법을 뭐라고 그럽니까?
요거는 이제 스틸 하우스이고요.
스틸하우스. 예, 그렇죠.
네.
예.
구조 계산이 돼서 저희가 이제 내진 설계까지 다 돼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스틸하우스가 용접을 하지 않고 그 드릴 뭐죠?
네. 네.
나사로 조립 피스로.
또, 네, 피스로 이제 고정을 하는 거고요.
그렇죠. 예.
공장에서 여기엔 도면대로 생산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거의 없습니다.
아, 그렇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작은 집을 짓다 보면은 아는 목수나 그 이제 건축하시는 분 불러서 이제 적당한 설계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힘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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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들죠.
예, 아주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컴퓨터로 이미 설계 도면대로 1mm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구조 계산이 돼서 만들어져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정직하게 시공되는 기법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네.
잠깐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네, 네.
예. 이제 물론 이제 지금 여기 보면 이동식으로 준비되어 있는 것도 이거는 이동식은 아닐 거고요.
이동식입니다.
이게 지금 이동이 됩니까?
모듈러 할 때는 이제 분리형으로 가능한 거죠.
1층, 2층 분리해서 이게 몇 평입니까?
예, 분리해서 갑니다. 10평.
10평이 이렇게 넓습니까?
네.
이야, 그러면 사장님께서 공략하는 대상이 물론 저와 같은 건축을 하는 지금 당장 집을 짓고 있는 과정 중에 애를 먹는 사람도 필요하겠지만, 그 뭐죠?
<laughs> 네.
농막의 법이 어떻게 지금 진행됐습니까?
농막이 이제 주거가 가능한 시설로 바뀌면서 10평까지 정부에서 허가를 내줬고요.
10평까지, 예, 그게 끝났습니까?
아니요, 지금도, 아니, 네, 다 끝났습니다.
법적으로? 법적인 하자 없는 겁니까?
네, 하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사양이 어떻게 되는 거죠? 요건이?
바닥 평수는 10평이어야 되고요. 이 정화조나 이런 기타 부대 시설을 다 갖춰야만 주거가 가능한 거고요.
예, 그 대신 이동식이어야 되나요? 기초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갖고 계신 대지에 따라 달라져요.
고정식이 아니고?
대지일 경우에는 주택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전이나 이 밭이었을 경우에는
법적인 맹지일 경우, 그죠?
맹지나 이제 이런 밭이었을 때는 가능합니다.
그것도 가능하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는 이제 가설물로 저희가 등록을 해서 시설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사업을 하시는 가평이나 인근, 가평을 주변으로 해서 포천, 뭐 양평 인근으로 사실은 이 주택이 아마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가장 많은 곳 아닙니까?
예. 네. 네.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봐야 되고요. 앞전에 모델이 지금 저희가 설악 IC 쪽에도 준비되어 있는데 그 모델이 이제 시트를 저희가 친 상태였고요.
예.
그 이후에 저희가 뭔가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좀 차별화를 둬야겠다 싶어서 좀 디자인을 좀 샘플하우스를,
오. 지금 사장님께서는 스틸하우스 전문입니까? 목조.
원래는 목조 전문이고요. 스틸도 전문입니다. 예.
그럼 어떤 공법이든 작업은 가능하신 거네요?
네, 다 가능합니다.
예, 지금 현재는 주력을 스틸로.
네. 스틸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 지금 3모델은 여기 이제 목조 주택으로 또 골조가 시공이 돼서 3모델로 지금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오, 예.
그다음 이쪽 차에 있는 데는 이제 4모델로 해서 또 디자인이 좀 4, 네, 1, 2, 3, 4.
무슨 모델이요? 4모델? 아, 주택 유형을 1, 2, 3, 4 구조로 해서 어떤 건축이든 가능한 거네요.
예, 예. 예, 예. 네, 예.
그 물론 10평짜리만 짓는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그래서 그렇죠. 이거는 이제 전시장이기 때문에 10평으로 저희가 최소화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평수는 원하시는 평수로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야, 그럼 오늘은 제가 지나가던 길이니까, 제가 금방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야, 고맙습니다.
<laughs>
서한건축. 아니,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는 사실 많이 봤어요, 이런 구조를.
네.
그런데 가평에서는 이만큼 뭐 장갑차 수준, 뭐라 그래야 되나요?
<laughs>
뭐 공장에서 실내에서 야외에서 이렇게 우리가 그 뭐 구조를 뭐 이렇게 만드는 개념이 아니라 비 안 오는 어떻게 보면 공장 안에서 만드는 것 같이 굉장히 정밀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으네요.
이게, 네. 맞습니다. 네, 정밀하고 그다음에 엄청 튼튼하죠. 내진 설계가 다 돼 있고 구조적으로 이제 하중이라든지 이런 게 계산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엄청 튼튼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튼튼한 집인데요.
네,
몸에 좋은 집을 지으려고 우리가 그 전원도시에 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설계는 어디에서 적용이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골조는 이제 튼튼해야 되고 골조를 이제 덮는 거는 저희가 친환경으로 다 외벽은 이제 저희가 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징크로 시작하는 거고.
골조가 튼튼하고 그 다음에 외벽은 뭐로 나갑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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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제가 어쨌든 여기까지 예고편으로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사장님 뵌 지가 2시간, 1시간밖에 안 됐죠?
네, 맞습니다.
예, 구한막국수 옆에 그쪽에 지금 건축 사무실 건축 회사죠?
네, 예, 맞습니다.
예, 거기 오신 지가 얼마나 됐죠?
지금 이제 한 달 채 안 됐습니다.
한 달 채 안 됐습니까?
네, 네, 네.
어쩐지 제가 지나다니면서 거기가 그런 게 없었는데 그 뭐 임대 이런 게 써붙여 있고 그랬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 옆에, 길 옆에.
네, 네, 네.
근데 제가 오늘 오면서도 얘기했는데 그 유명한 식당 옆에 건축회사가 되면 무조건 잘 되는 거 알고 오셨습니까?
아니, 뭐, 알고 오지 않았어요.
아, 알고 오지 않으 <laughs>
네, <laughs>
횡성에 그 건축하시는 분 있어요.
네, 네,
횡성에서 제일 큰 곰탕집인가?
네, 네,
큰데 정문 옆에 가건물로 양쪽으로 이제 사무실 컨테이너 두 개, 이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거기다 이제 집수리라고 썼더라고요. 집수리.
네,
그 굉장히 손재주가 좋으신 분인데 그분이 거기다가 집수리라고 써놓고 몇 년 만에 횡성? 홍천인가? 횡성인가? 그 홍대 건축과 나오신 건축과 교수 집을 대한민국 유수한 건축 누구한테 맡길까 하다가 그 사람한테 맡긴 거예요.
네,
그게 막 기가 막혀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유동인구가 많은 데보다 이렇게 유명한 맛집 옆에 공터에 선생님 같은 그런 건축회사가 있으면 밥 먹고 심심한데 여기까지 가평까지 왔는데 이 정도 가평의 풍경을 보고 왔으면 야, 여기다가 별장 하나 지어볼까?
네, 네,
땅은 조금 사가지고 뭐 농막이나 하나 놔볼까? 근데 옛날에는 농막 놓으면 찝찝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주거가 안 됐었죠. 네, 네, 네,
예, 이거 뭐 사람들은 된다고 그러는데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코에 걸면 코걸이.
네, 네, 네.
근데 그게 어떻게 정리가 된 거죠?
이제는 이제 농막은 이제 그 정부에서도 관리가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그거를 관리가 들어가기 전에 이걸 대책을 이제 농림부에서 발표를 한 거죠.
농막 대신에 뭐 체류형 쉼터로 해서 10평을 이제 허가를 내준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제가 사장님이 만들어 놓은 게 10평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2층 다락도 있어요.
네. 네, 그거는
다락까지도 소화가 되는 건가요?
네, 그거는 이제 서비스 공간이에요.
아, 체류형 쉼터에서 높이 제한은 없습니까?
높이 제한은 있습니다. 있는데 저희가 이제 건축법상 복층 개념은 6m인데 6m 안쪽으로만 저희가 건축을 하게 되면 예,
예. 예. 어쨌든 지금 모델하우스를 만들고 있는데 그게 그 법 규제에 맞는 건축물이라는 얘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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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지역에 그거보다 더 큰 집은 필요 없어요.
요즘에 뭐 사실은 예, 세컨 하우스 개념이기 때문에
옛날에 별장 지으신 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몇 억씩 들여서.
네. 네, 네.
<laughs> 지금 물론 이제 가격이 있겠지만 지금 모델하우스 1형, 그죠?
네.
A형 정도면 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나갈 것 같던데요.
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델은 이제 프리미엄 모델인데 그 모델의 사양이 또 있어요.
예.
그래서 일반 뭐 1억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 네, 최고 맥심이 네, 1억 정도.
예. 그럼 한 1억 갑니까? 최고가 1억이고, 최저는 5천 정도에서 1억 사이에.
최저는 한 5천 정도 보시면. 네, 네. 그래서 사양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아마 선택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선생님을 여기까지 모신 거는, 선생님 보고 제 집을 지어달라는 얘기는 아니고, 예, 좋은 조언, 이제 다양한 형태의 이제 지형을 보셨을 테니까 제가 조언을 좀 들으려고 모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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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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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자주 뵐게요.
<laughs> 또 뵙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직원들하고 오셔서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어도 됩니다. 예, 예, 예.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네.
아니, 가끔 비 오니까 여기 동네 분들이 여기 전망 좋은 거 알고 와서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고 그래요.
음, 네.
자주 뵙겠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